안녕하세요. 저는 카이스트에서 온 ICSL 팀의 발표를 맡게 된 조지혁입니다. 저희 팀은 이번 프로젝트에서 자동차를 위한 automatic speech recognition 시스템을 만드는 것을 목표로 하였습니다. 발표의 목차는 다음과 같습니다. 먼저 개념을 설명을 드리고 저희 시스템에 대해서 자세히 다룬 뒤에 성과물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고 그거의 성능을 그래프와 demonstration 동영상을 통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ASR 시스템, 대부분 우리 생활 속에서 많이 접하셨죠? 일단 정의부터 말씀을 드리자면은 화자가 기계에게 말을 하였을 때 기계가 어떤 단어를 말하였는지 인식을 하는 게 음성인식 시스템입니다. 뭐 예를 들어 영화에서 혹은 스마트폰 형태로 쉽게 접할 수 있죠. 한 연구조사 기관에 따르면은 음성인식 시스템이 자동차에 2019년 정도까지 55%가량 포함된다고 예측을 하였습니다. 하지만 현재 시스템에서는 대부분 고성능 프로세서를 탑재한 자동차에서만 이런 ASR 시스템이 포함되어 있기 때문에 음성인식 기능은 고급 차량에만 포함되는 고급 기능으로 이미지가 인식되어 있죠. 그래서 저희 프로젝트에서는 이런 음성인식 시스템을 FPGA에서 50MHz대의 아주 저사양 하드웨어를 사용하는 FPGA에서 real-time으로 구동할 수 있다는 것을 프로토타입으로 보여드리기 위해 이 프로젝트를 진행하였습니다. 기존 시스템은 예를 들어 Cortex A 이런 프로세서를 사용하면 수기가헤르츠인데 50MHz에서 동작하려면 매우 잘해야겠죠. 네, 그거를 이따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저희 시스템의 구성은 다음과 같습니다. 크게 두 가지로 나뉘는데 speech recognizer와 이거의 결과로 나온 판별된 단어를 가시화하기 위해서 RC car controller를 제작하였습니다. 그래서 음성이 들어가 FPGA에서 speech recognition 과정을 거치면은 블루투스를 통해 RC car controller로 그 데이터가 전송이 되는데 그 데이터를 분석하여서 최종적으로 모터를 제어하는 시스템을 구현하였습니다. 사진을 통해서 다시 한번 설명을 드리자면은 저희 두 가지 시스템은 독립적인 시스템이기 때문에 서로 다른 FPGA를 사용하였고 왼편이 speech recognizer에 해당되는 D2115 보드이고 RC car controller에 해당되는 D1 보드입니다. 둘 사이에 블루투스 모듈로 연결되어 있죠. 이제 자세하게 speech recognizer 부분에 대해서 하드웨어 구성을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말씀드린 바와 같이 인풋을 사운드 데이터로 가져오고 이때 메모리 사용을 적게 하기 위해서 본래 DE215 보드에서 제공하는 거는 16비트였지만 8비트로 줄여서 하였습니다. 그리고 인풋 음성 데이터가 1초 동안 메모리에 accumulate 되면은 이때 인터럽트가 NIAS2 프로세서로 인가되어서 NIAS2 프로세서 안에 있는 음성, 죄송합니다. 음성 인식 시스템 소프트웨어가 이를 인식하여서 메모리에 있는 데이터를 바탕으로 음성 판별합니다. 그 결과 나온 판별된 데이터는 캐릭터 LCD에 출력이 되고 GPIO를 통해 블루투스 모듈을 통해 전송이 되죠. 마찬가지로 사진을 통해 설명을 드리면은 DE215 보드에 상단에서 스피치 신호가 들어오고 코덱을 통해서 메모리에 쌓인 다음에 FPGA에서 판별을 하고 그 결과를 캐릭터 LCD와 GPIO 통해서 블루투스 모듈을 통해 전송하게 됩니다. 이때 저희는 상용 블루투스 모듈을 사용했는데 인터페이스가 UART 모듈이어서 UART 인터페이스에서 추가적으로 RTL 설계를 하였습니다. GPIO 포트를 전송하기 위한. 다음으로 ALSICA 컨트롤러 하드웨어 구성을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앞에서 판별된 데이터가 인풋으로 들어오고 이때 블루투스 채널의 capacity를 고려하여서 최대한 데이터를 압축해서 보냈습니다. 그래서 이를 analyze 하는 부분이 있고 이제 최종적으로 4개의 모터를 컨트롤해야 되기 때문에 4개의 모터에 맞는 control signal generate 하는 finite state machine이 추가적으로 필요하게 되었습니다. 사진을 통해 설명을 드리면은 D1 보드가 있고 블루투스 모듈을 통해서 판별된 데이터가 들어오면은 FPGA 내부의 FSM을 통해서 자동차의 control signal을 UART로 전송하게 됩니다. 지금까지 하드웨어 구성에 대해서 말씀을 드린 거였고 소프트웨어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다음 block diagram은 speech recognition 알고리즘, 즉 NIAS2 프로세서 안에 탑재된 소프트웨어의 전체 flow인데요. 스피치가 인가되면은 크게 다음과 같이 feature extraction 그리고 classification 두 가지 과정을 거치게 됩니다. Feature extraction은 스피치에서 특징을 판별하는 부분이고 그 특징을 바탕으로 사전에 training된 정보와 similarity를 계산하는 classification 과정을 통해서 최종적인 단어를 판별하게 됩니다. 근데 이 과정 중에 nonlinear function이 되게 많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 때문에 real-time processing을 하기 위해서는 엄청나게 고사양 하드웨어가 필요하였고 저희는 이거를 하드웨어에서 해결을 못하니까 FPGA 상황이니까 소프트웨어에서 알고리즘상으로 최대한 optimize를 하였습니다. 그래서 이번 개발 기간 중에 많은 시간을 여기에 할애하였는데 다음과 같이 두 가지 성과물을 얻을 수 있었습니다. 먼저 nonlinear function들은 다 LUT로 빠르게 구현하였습니다. 다들 아시겠죠? LUT를 쓰면 매우 빠르게 할 수 있다. 근데 문제점은 square root, logarithm, exponential 모든 걸 다 LUT로 만들게 되면 메모리가 엄청나게 많이 필요합니다. D215 보드에 그런 메모리도 존재하지 않았고, 그래서 저희는 추가적인 preprocessing 과정을 많은 것을 추가하여서 LUT를 최대한 줄였습니다. 그래서 computation을 기본 floating point 라이브러리를 사용했을 때보다 훨씬 빠르게 할 수 있고 메모리 사이즈도 훨씬 줄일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성과물은 앞에 classification 과정에 대한 성과물인데, 잠시 GMM에 대해서 간략하게 말씀을 드리면은 GMM은 similarity를 다단계를 거쳐서 계산을 하게 됩니다. 근데 첫 번째 단계에서 similarity를 계산하고 그거의 최소값을 판별해서 최소값은 더 이상 불필요한 computation이기 때문에 그걸 제외하고 computation 양을 줄일 수가 있었습니다. 결국 recognition speed를 증가시킬 수 있었죠. 다음과 같이 두 성과물은 저희가 판단하기엔 논문으로 충분히 가치가 있을 것 같아서 현재 SCI 그 논문에 제출을 한 상태입니다. revision 받고 있는 상태입니다. 그 결과물을 그래프를 통해서 measurement를 하였습니다. 세로축이 의미하는 바는 word recognize 하는데 걸리는 평균 시간입니다. 케이스 1은 저희가 기존 알고리즘을 최대한 optimize를 하여서 나름대로 구현하였던 결과 한 단어를 인식하는데 4초 정도 시간이 걸렸습니다. 근데 real-time word recognition 하려면은 저희가 1초 음성 신호를 사용하기 때문에 다음 음성 신호가 들어오기 전까지 이 음성 신호를 1초 안에 처리해야 됩니다. 그래서 1초라는 constraint가 존재하는데 이거를 만족시키기 위해서 저희가 앞에 사용했던 두 가지 성과물을 적용해서 최종적으로 0.8 second, 0.9 second 가량의 시간을 소모하는 걸 확인하였습니다. 마찬가지로 케이스 3에서 비록 성능이 빨라졌지만 정확도도 높아야 되기 때문에 정확도도 시뮬레이션을 통해 확인하였고 그 결과 96.7%라는 좀 높은 스펙을 얻을 수 있었습니다. 이렇게 저희는 고성능 하드웨어에서만 동작할 수 있다고 생각하는 그런 음성인식 시스템을 FPGA에서도 구현할 수 있다는 것을 보여드렸습니다. 데모 영상을 통해서 간략하게 저희가 제작한 시스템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이 첫 번째 영상은 왼쪽 상단에 보이는 게 기존의 시스템 다른 연구자들이 개발한 것이고요. 이 백그라운드에 있는 동영상이 저희가 만든 것입니다. 근데 저희가 훨씬 빠르다는 것을 보여드리기에 비교 동영상을 만들었고 그 결과를 보여드리겠습니다.
Go.
저희는 이미 끝났죠? 근데 아직 뒤에 있는 영상은 60초까지 걸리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네. 그 다음으로 앞에서 음성인식기에서 판별된 단어를 실제로 모터를 제어하는 동영상도 준비하였습니다. 백그라운드에 있는 요우영 군이 음성인식기를 담당하였고, 이제 그 음성인식기에서 블루투스 통신을 통해 데이터가 전송이 되어 모터를 제어하는 영상입니다.
Right. Go. Turn. Go. Left. Left. Go.
네, 이것으로 저희 ICSL 팀의 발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